안녕하십니까, 전은성입니다. 자, 연일 압구정동 재건축 최고가 경신, 그리고 여의도, 목동, 순 재건축 얘기만 나오고 있습니다. 재건축 사실 서민들한테 사실 강 건너 불구경이에요. 그래서 여기 재건축 된다고 해서 저희한테 도움될 거 없습니다. 일반 분양 거의 안 나와요. 제가 이따 설명드릴 거고요. 재개발에 대해서 지금 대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공공재개발이 없어지려고 하고 있고 다른 특별계획구역으로 지금 추진을 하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건축 못 사면 쳐다보지 말고 그냥 재개발에 관심을 갖자. 왜 못 사는 거를 계속 쳐다보고 압구정이 팔십억에 팔린 걸 저보고 어쩌라고. 여러분들이 어쩔 겁니까? 압구정동 팔십억 팔린 거 가지고. 어, 우리랑 상관없습니다, 사실. 그리고 압구정동이 이주할 때는 어마어마한 파급 효과가 생기겠지만은 팔십억 그거 하나 팔린 거는요, 하나의 사건일 뿐이에요. 우리가 예전에 뭐 은마아파트 뭐 몇 억에 거래됐다, 경매 낙, 낙찰됐다. 그럼 뭐 은마아파트가 폭삭 주저앉는 게 아니라 그 하나의 사건, 그 경매건 하나만 그런 금액으로 된 거지 전반적인 주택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니에요. 압구정동이라는 아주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명품이 그거 하나 팔십억에 거래됐다고 해가지고 모든 집값이 들썩이거나 나한테 어떤 영향을 가, 미친다 이런 건 아니란 뜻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소액으로 서민들이 할 수 있는 게 과연 무엇인가, 여기에 대해서 변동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거기에 앞서서 부동산 투기란 뭐냐? 나라에서 생각하는 투기는 이거예요. 같은 부동산이지만은 이게 생산에 필요한 요소이면은 투자예요. 예를 들어 반도체 만드는 공장을 만들기 위해서 부동산을 산다. 이건 투자죠. 생산자에서 그냥 결국은 최종 소비자로 갈 건데 그 중간에 누가 껴가지고 이득을 보는 걸 투기라고 해요. 그래서 신도시가 온전하게 만들어져 가지고 최종 소비자한테 갈 것을 괜히 중간에 땅을 사가지고 이 사람들이 이득을 가지면서 땅값이 올라가는 것들, 이런 것들이 투기라고 하는 거죠. 근데 아, 이 압구정동 현대아파트가 팔십억에 거래된 건 사실 투기의 의미가 아닙니다. 조합설립인가가 됐으니까는 지금 어차피 거래 못해요. 여하튼 간에 투기가 아니라 그 매입을 하신 사람은 펜트하우스를 받기 위해서 최종 소비자의 개념으로서 미리 선정을 한 개념이지 중간에 팔십억짜리를 사서 도저히 뭐 도, 도대체 얼마를, 얼마를 먹고 팔게요. 예? 그거 아니잖아요. 그죠? 팔십억짜리가 올라봤자 또 그 다음 사람이 얼마에 받아주겠습니까? 그런 뜻이 아니고 투기라는 거 이런 걸 투기라고 하는 건데, 압구정동이랑 지금 뭐 이런 재건축에 대한 것들이 큰 금액으로 거래되다 보니까 이게 마치 우리나라 전반적인 투기 현상이 일어나는 것처럼 토지거래 허가제로 묶고 앉아 있는데, 뭐 조합설립 인가 된 다음에 묶는 것도 의미도 없는 거고요. 사실은 지금 어차피 조합설립 인가 된 다음에 묶어봤자 그거 매입해봤자 청산되는 거고 아무 의미 없는 겁니다. 여하튼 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압구정동 최대 삼 구역 조합인가 팔십억 층 현대 칠 차 사천육십오 가구 거의 일 대일 재건축이에요. 이거 우리가 쳐다봐봤자 하지도 못할 뿐더러 여기에 일반 분양 나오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한강변 오십 층 탄력받을 것, 이런 게 지금 되면은 한강변에 대해서 다른 데는 어떻게 될 건지 이런 재개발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져야 돼요. 거기에 대한 기사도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집값 아뜨거 압구정 목동 거래 허가제, 거래 허가제로 묶인 목동 오히려 화세, 확실한 재건축 신호. 그냥 그들만의 리그입니다. 그들만의 리그이고요. 재건축 돼봤자 저희한테 도움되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한번 볼까요? 저쪽에 상계동에 상계주공 팔 단지 재건축했을 때 일반 분양 얼마 나왔냐면은요, 불과 구십이 세대밖에 안 나와요. 재건축 된다고 해봤자 저희한테 아무 의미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걸 알아야 되느냐? 정책도 바뀐다. 이런 것들을 잘 봐야 됩니다. 꿈쩍 같은 홍남기도 이제 그게 민심이라면 다급한 여건 정책 뒤집기, 종부세 기준 구억에서 십이억으로 지금 바뀌려고 있고 여러 가지 정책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 그중에 가장 중요한 게 공공재개발의 변화예요. 거기에 대해서 한번 보면은요. 자, 민간 공급 공식화한 오세훈, 정부 공공주도와 삽바싸움. 삽바싸움 하다 보면 아무것도 시합이 안 일어나는 거죠. 씨름할 때 삽바싸움 하고 있으면 시합이 안 일어나는 겁니다. 둘 다 개발이 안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둘 다 고민을 한 게 뭐냐면 다 이제 서로 기싸움 할 게 아니다. 주택 공급이 우선, 우선이고 주택 공급 공공 민간 사이 절충점 찾을 것. 노영훈 국토장관 후보자 공공 민간 재건축 공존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공존은 뭡니까? 결국은 뭐냐면은 공공이 주도를 안 하는 거예요. 공공이 주도를 하게 되면 청산이 되는 거지, 공존을 하게 돼서 같이 간다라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청산에 대한 공공재개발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세훈 재건축 스피드 공공성 동시에 특별건축구역이 확대되면서 앞으로는 특별건축구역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특별건축구역은 공공이 주도를 해서 인센티브를 주는 게 아니라 구역은 민간이 주도를 하되 거기에 대해서 민간이 주도하되 용, 용적률은 높게 주겠다. 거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니네들이 기부 체납을 하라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공공이 주도하는 개발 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변하는지 자세히 보셔야 되고요. 투자를 어떻게 하려면은 지갑 변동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장기 투자할 거면 핵심 지역에서 기다려야 되고요. 부자들이 선호하는 지역에서 투자를 해야 되고 강남, 용산, 한강변에 시도해보고 안 되면 다른 곳에 투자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명심하시고 다음 주부터 용산이랑 한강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본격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